오늘은 종일 하늘이 흐리고 비도 오락가락 이어졌는데요. 레이더 영상 보시면 지금 서쪽 곳곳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저녁 중에는 동쪽 지역에도 비가 오겠습니다. 비는 길게 이어지지 않겠고요. 내일 아침이면 대부분 잦아들 텐데요. 동해안 지역은 내일 오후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까지 대부분 지역에 5mm 안팎으로 살짝만 오겠고요. 강원 영동과 제주에 5에서 20mm의 비가 오겠습니다. 강원 산지는 비가 눈으로 바뀌면서 최고 5cm의 눈이 쌓이겠습니다. 내일 비가 그쳐도 하늘은 계속해 흐리겠고요. 저녁부터 차츰 맑아지겠습니다. 다만 북쪽에서 찬 공기가 밀려들면서 쌀쌀해지겠습니다. 내일 밤 기온이 크게 떨어져서 모레 서울의 아침 기온 3도 보이겠고요. 주말엔 2도까지 내려가겠습니다. 찬바람의 체감온도는 실제 기온보다 더 내려가겠습니다. 오늘과 내일 서해상과 남해상, 제주 해상에선 안개가 짙게 끼겠고요. 바다의 물결도 최고 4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주말이 지나고 당분간 기온은 다시 오름세를 보이겠습니다. 주 중반으로 갈수록 포근해지겠고요. 한동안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 전해드렸습니다.